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12일 월요일입니다. 하늘과 땅을 잇는 언약의 고리. 창세기 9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생명의 복과 책임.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형제의 형제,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언약의 약속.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언약의 증거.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하나님은 노아와 후손에게 번성의 복을 주시고 생명의 존엄을 강조하시며 무지개를 언약의 증거로 세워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홍수 뒤에도 변함없는 은혜로 사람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을 다시 허락하십니다. 하지만 그 복은 생명을 지키는 엄중한 책임과 함께 주어집니다. 하나님은 육식을 허용하시되 피째 먹는 것을 금하셨습니다. 모든 생명을 존중해야 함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을 죽이면 그것이 사람이든 짐승이든 죽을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생명의 존엄을 지키는 사회를 세우시고 그 속에서 사람이 번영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이심을 인식하고 힘써 생명을 지킴으로 생명을 향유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생명을 돌보는 책임을 다할 때 생명을 누리는 복을 온전히 맛볼 수 있습니다.
8절부터 11절까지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언약을 통해 신실함과 자비하심을 나타내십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후손뿐 아니라 모든 생물과 언약을 세우시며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는 인간만이 아니라 창조세계 전체를 향한 자비입니다. 무너진 세상 위에 약속의 기초를 다시 놓고 세상을 다시 붙들고 회복시키는 신실함입니다. 인생을 지탱하는 기초는 나의 다짐이 아니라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두려움에 갇히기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은혜의 품 안에서 자유롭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언약의 증거를 바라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무지개를 언약의 증거로 세우시며 그것을 볼 때마다 온 세상을 기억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사람이 다시 죄를 짓더라도 멸하지 않으시고 구속 역사를 이어가시겠다는 뜻입니다. 무지개는 하늘과 땅을 잇는 거룩한 언약의 표징이며 흔들리는 인간의 불안 속에 세워진 하나님의 확실하고도 든든한 보증입니다. 삶의 파도가 우리를 휩쓸어도 무지개는 하늘 위에서 여전히 빛나며 하나님이 언약을 잊지 않으셨음을 증언합니다. 불안한 현실에 시선을 고정하기보다 무지개처럼 빛나는 하나님의 신실한 기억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언약의 무지개를 바라보며 두려움이 아닌 은혜 안에서 생명을 존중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네팔에서 도시개발로 강제 이주민들이 늘어나고 있다. 바자니 지역에서는 100가구 이상이 산림청의 강제 퇴거 명령을 받았다. 이들을 보호하기 위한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